안녕하세요. 여기는 얼마 전에 생긴 정성고등어 미사 본점입니다. 벌써부터 맛집으로 소문나서 손님들이 대기 시간이 엄청 길더라고요. 생선 정식인데 어, 고등어 정식도 있고 어, 갈치조림도 있고 가격대는 다양하게 있는데 고등어 정식은 만 오천 원인데 어, 만 오천 원짜리 먹고 반찬은 어, 셀프 본인들이 여러 가지 갖다 먹을 수 있게 해놔서 좋은 것 같아요. 식당도 크고 깨끗하고 맛도 너무 좋더라고요. 요렇게 생선을 하나하나 구워서 바로바로 오븐에 구워서 주고 반찬은 이렇게 리필해서 본인들이 좋아하는 거 더 충분히 갖다 먹을 수 있어요. 저렇게 자반을 바로바로 손질해서 저기서 구워서 상에 나오더라고요. 음, 저렇게 하나하나 손질을 잘해서 나오는 것 같아요. 잡채도 있고 음, 순두부도 있고 숭늉도 있고 밥도 더 갖다 먹을 수 있어요. 부족하면 밥도 추가로 갖다 먹으면 됩니다. 반찬은 앞뒤로 이쪽에도 반찬이 있어요. 직접 만든 수제 반찬이라고. 예. 연근, 뭐 호박, 샐러드 같은 것도 있고 오이 무침, 상추 이렇게 한상 푸짐하게 받아서 반찬은 본인들이 알아서 갖다 먹으면 될 것 같아요.
저희도 아주 푸짐하게 잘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게 먹어서 다음에 또 가려고 합니다. 여기가 주소가 경기도 하남시 월호로 칠십 번지 삼 층입니다. 아, 새 건물에 이렇게 식당이 들어와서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.